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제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언어로 정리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나 이해를 돕기 위해 보편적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개념으로 사용하는 말이니 그 말에 집착하지 마시고 뜻이 잘 전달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혹여나 들어는 보자, 듣고 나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흠집내기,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직까지 세상에 없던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연이 있으셔서 들으시는 거니 분자 단위로 아주 미세하게 조각되어 있는 로프리치 육체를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로프리치 앞으로 또 나오는 제가 만든 개념들입니다. 그러한 백으로 향한 로프리치에 인간의 정과 인간의 신과 인간의 기와 인간의 혈이 순환하고 있다면 사람이라고 합니다. 백에서 혼으로 향하는 로프리치라면 그러한 백을 넋이라 합니다. 단정하게 정리된 넋이어야 아름다운 혼인 향기가 영이신 성령님의 소리를 보게 됩니다. 그렇게 떨어지십니다. 그건 그거고 몸을 잃고 죽으면 누군가 친절하게 나타나서 인도해주지 않습니다. 뭐 천사가 내려오고 저승사자가 나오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게 나 하나 죽었다고 우주 전체가 요동치지 않습니다. 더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정성을 보이시면 죽으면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를 연습해 드립니다. 살아서는 왜 복수해야 하는지 정성을 보태드리겠습니다. 나를 부르는 이름으로 부르면 그 백의 소리를 보고 부적을 그려야 할지 복수를 하셔야 할지 소리를 내겠습니다. 우리가 몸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다른 짐승들도 있고, 근데 몸은 똑같아요. 같은 몸이죠. 짐승들이나 인간들이나 정신기혈의 발산도 똑같아요.
짐승은 길들이잖아요. 예. 병 주고 약 주고 중독시켜서 길들여요, 짐승들을. 정신기혈이 짐승이나 사람이나 똑같기 때문에 짐승처럼 사람들도 병 주고 약 주고 중독시켜서 길들일 수 있어요. 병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 뭐 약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 중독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 뭐 이런 <laughs> 생각하면서 사는 건 아니죠. 뭐 따지지도 않아요. 근데 너무 오랜 시절 광범위하게 이런 길들여진 것들이 우리 사람들에게도 많은 것 같아요. 뭐, 그 판단 기준이 각자 틀리겠지만 진짜 터무니없고 말도 안 되는 병 주고 약 주고 <laughs> 중독시키는 거에 막 어처구니 없이 길들여지죠. 예, 참. <laughs> 그 중에 좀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몇 년 전이죠. 그 뭐 비행기 인천공항 거기, 그게 이제 일반 개인 회사가 아니라 무슨 공사 뭐 그런 거잖아요. 거기에 뭐 우리 사회의 큰 좀 문제 중에 저기 뭐 고정직이 아니라 임시직, 뭐 정규직 이런 말을 있잖아요. 그런 분류가 있고 그렇게 구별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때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죠. 그 사람이 대통령이 명령을 해갖고 그 임시직을 정규직으로 이렇게 만들어준 일이 있었어요. 그 당시 제가 뭐 이렇게 눈에 확 들어왔던 건 뭐냐면, 그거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데 그 반대하는 계층이 젊은 사람이 굉장히, 그러니까 뭐 20대겠죠? 20대들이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반감을 가졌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자신들은 지금 현재 좀 비정규직이지만 그 정규직으로 의 특권을 <laughs> 놀이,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자기가 비정규직이지만 정규직의 특권이 그 사람에게는 뭐 어떤 의미가 있고 목표인 거죠. 그리고 그니까요. <laughs> 우리 사회가 IMF 예전에 구제금융 받으면서 그런 식으로 많이 변한 것 같아요. 나빠진 거죠, 사회가. 그런 뭐 20대 그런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도 사실 조금 우리가 깊게 생각해 봐야 돼요. 근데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전 세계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 비슷한 경험을 중국에서도 했었고 태국이란 나라에서 했던 것 같아요. 중국이란 나라는 좀 한자녀 정책을 오랫동안 가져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20대는 거의 한자녀일 거예요. 그 부모가. 그 소황제 뭐 이렇게 이런 표현도 있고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말을 붙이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걔네들도 그거에 따른 어떤 사회적 문제점이 굉장히 커요. 예전에 비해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뭐 자식을 그렇게 많이 낳는 그런 건 없으니까요. 근데 이제 그것도 가스라이팅인데, 우리가 누군가의 돈벌이 착취의 대상으로 길들여진다는 게 기분 더럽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하는데, 또 어떤 계층이나 어떤 사람들은 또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이 똑같지는 않은 거예요. 우리들이 살아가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우리나라는 먹고 사는 문제가 또 자기가 좀 자주적으로 뭘 찾다 보면 그런 것까지는 걱정 안 할 수 있는 사회잖아요. 근데 다른 어떤 사회들은 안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뭐 중국이라는 사회도 사람도 많고 땅도 넓고 뭐 근데 거기도 그렇고 나름대로 참 고뇌가 있죠. 젊은 사람들이 20대들이요. 20, 30대. 태국이란 나라에서도 제가 그런 걸 좀 많이 봤고요.
각 나라별 특성이 그 어떤 근원적인 어떤 병폐나 모순점은 비슷한데 표현되는 양상은 각각에서 다르게 표현되는 것 같아요. 일본이란 나라도 사실 제가 그런 나라들을 특히 이제 중국 같은데 게스트하우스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을 거기서 많이 만나죠. 저는 거기서 내가 중국이나 뭐 동남아 쪽에 다니면서 미국에서 온 사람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laughs> 그래요. 그리고 또 뭘 알았냐면 혼자 여행하는 사람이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어요. 나밖에 없었어요. <laughs> 혼자 여행하는 사람도 없었고 미국 사람들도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일본 그 사람들도 전 가끔 만나는데 그 사람들은 중국에서는 남자애들은 거의 못 만나고 여자애들끼리 이렇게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리고 태국에서는 일본 여자들은 못 만나봤는데 거기는 진짜 교만한 일본 남자들이 많아요. <laughs> 아주 싸가지 없어요. <laughs> 그랬는데 병 주고 약 주고 중독시키는 얘기를 꺼내보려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각각의 어떤 양상들이 틀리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학대받는 제가 제 눈에는 학대받는 양상인데, 그래서 각각의 나라별로 병이 뭐고 약이 이들이 주는 약이 뭐고 이들이 중독시키는 게 뭔가를 진짜 20, 30대 분들은 면밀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세대가 겪는 고민들은 또 그런 고통들은 다른 세대가 몰라요, 사실. 알기가 쉽지 않아요. 저도 그랬고, 뭐 다 그래요. 예. 얼마나 빨리 자주적으로 내 세상을 만드는가, 이게 또 관건인 것 같아요. 각 세대별로. 근데 이제 많이 괴리감을 느끼죠. 그게 세대 차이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굳이 뭐 동질감을 안 찾더라도 뭔가 해결 방법은 같이 노력해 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서로 바라보는 방향이 틀린 건지 요구하는 어떤 그런 게 틀린 건지 근원적인 병 주고 약 주고 중독시키는 어떤 그거를 와해시켜야 되는데 항상 현상에 머물러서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유, 그래요. 왜 이렇게 됐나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점점 또 이 일본이라는 사회가 갖고 있는 문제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10년, 20년 우리가 뒤쫓아가는 것 같아요. 뻔히 알면서도 한국이란 사회가. 우리가 진짜 명시가 뭐 교육이 됐든 뭐가 됐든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지금 뭐 20, 30대가 아니고 그 이하 세대도 마찬가지고 자발성을 우리가 교육시켜야 되거든. 가르쳐줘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자발성이 사라지면 진짜 각각의 개인으로는 조직되지도 못할 뿐더러 이게요, 혼자 못하면 같이도 못하는 거예요. 자발성 없으면 조직화되기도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그냥 초라해지는 거죠. 예. 초라한 도련님으로 남는 거죠. 여자애들은 뭐라고 하나? 아씨라고 하나? 초라한 아씨로. 그러니까 뭐 저도 제 세대 관념으로 따지면 남자애들 약간 우쭈쭈 해주면 웬만하면 자기가 알아서 뭐 돈도 벌고 뭐 그러거든요. 그러면 여자애들은 그런 남자 만나서 가정도 꾸미고 아이도 낳고 여자애들이 참 마음이 예쁜 것 같아요. 그렇게 자기 세상을 만들어요. 그 소꿉놀이 하시듯이. 그거 완전히 여신이죠. 제가 볼 땐 그렇게 그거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그렇게 살아가는 가정을 꾸미고 자기 세상을 만들고 그래요. <laughs> 그런 세상에서 같이 살고 싶잖아요. <laughs> 남자애들 약간 우쭈쭈 해주면. 근데 뭐 그러기는커녕 맨날 찌질이라고. <laughs> 아유, 또 여자애들 자기들끼리도 그래요. 뭐 찌질이라고. 예. 그렇게 하니까 남자애들이 욱하기만 하죠. 뭐 그냥 어떤 화가 뭐 20, 30대 남자애들이 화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욱하는 거 보면 뭔가 불편한 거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그 인생 경험이 많지 않으니까 어떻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냥 화가 쌓여서 화병이 걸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욱하기만 해요. 예. 또 그런 <laughs> 아니 뭐 그 남자애들 뭐 여자애들도 마찬가지고 무슨 사고를 쳤잖아요. 그러면 얘기를 해야죠. 그래야지 무슨 수습을 할 텐데 <laughs> 그냥 뭐 그런 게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예. 그냥 뭐 자기의 이익만, 그게 뭐 우리나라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제가 가본 중국이나 동남아 젊은 애들도 그냥 자기 이익만 보이나 봐요. 그리고 연대할 수 있는 것들도 사실 중국 애들이 겉보기에는 참 연대된 것처럼 느껴져요. 막 몰려다니고. 근데 이제 그 좀 내막은 또 안 그래요. 그리고 뭐 거기는 공산주의라는 게 계급사회잖아요. 그 참, 또 돈이라는 계급도 너무 그게 이제 그렇다고 그게 표면적으로 드러나지는 않는데, 막 짐승으로 그런 게 만들어지나 봐요. 뭐 그런, 아휴, 그 참, 사실 세월이 인생을 통해서 가르쳐 주는 게 많아요. 근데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침체기잖아요. 이제 침체기로 들어가고 어떤 세계화, 그런 거에 참 중국, 한국, 이런 나라들이 굉장히 혜택을 받았는데, 이제 그런 게 이제 무너지는 시기가 되고, 좀 더 가난해지겠죠. 그런 후유증으로 공동체는 또 무너질 것이고, 아, 그런 와중인데 도련님 아씨들로 자라난 참 어떻게 감당할까 참 안쓰러워요. 어떨 때는. 그렇다고 뭐 험하게 자라나야 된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뭐 우리나라 아이들이나 지금 20, 30대 중국 아이들이나 너무 도련님 아씨로 자라난 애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돈이라는 어떤 환상 속에서 자라난 아이들이고 이들이 어떻게 감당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참. 그런데 뭐 이게 지금 시대에 우리는 떨어진 거거든요. 진실의 이유를 찾아 나서야 될 때죠. 어떤 한 세대가 갖는 아픔은 그 세대로 끝나지 않아요. 우린 다 연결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 에휴, 근데 제가 뭘 이룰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뭘 또 어떻게, 어쩌면 제 이 여현TV 전 들으시는 분들 참 험하겠다. <laughs> 참 로프리치가 향한 우리 각자의 히스토리가 있거든요. 축적된 깨달음이 있어요. 근데 그게 좀 응집되고 방향성을 가지지 못하는 시기가 됐네요. 그런 세상이 돼가는 것 같아요. 너무 파편화된 것 같아요. 모든 부분에서. 괜히 그런 와중에 선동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모르면서 아는 척하고 막 어떻게 보면 그런 거 비열함이에요. 자기하고 틀린 꼬라지는 보지 못하는. 아유, 우리나라는 종교가 그러고 있어요. <laughs> 뭐 정치도 뭐 우리가 근데 종교는 손도 못 대잖아요. <laughs> 저는 뭐 우리나라의 역사에서 종교라는 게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예. 뭐 종교 지도자들 존경하지도 않고, 예. 뭐 돈 몇 푼에 영혼을 팔 수 있는 <laughs> 예, 그렇습니다. 뭐 은혜와 축복을 지들이 주는 줄 알잖아요. 자기 손에서 무슨 에너지가 나오는 줄 알고. 근데 그런 비열한 자들에게 은혜와 축복을 구하는 우리 도련님 아씨들, <laughs> 이들도 나처럼 세월이 가르치겠죠. 물론 어떤 답을 찾을 것이고, 그러겠죠. 뭐. 단지 먼저 살아낸 세대가 병이 뭐고 약이 뭐고 중독이 뭐라는 거를 좀 가르쳐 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이런 게 더 안타까워요. 병 주고 약 주고 그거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 중독에 빠지시면 안 돼요. 뭐 많죠, 중독이. 뭐, 예. 뭐 약물 중독만 있겠어요, 그게. 예. 뭐 그니까요. 아, 뭐 그래갖고 아, 참. 예, 뭐 <laughs> 그래요. 뭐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해줄 수 있는 어떤 것은 없더라도 이렇게 말이라도 해서 뭘 가르쳐주고 싶은데, 그 자체가 뻘짓 같고 <laughs> 이런 거 한번 우리들이 다 같이 고민했으면 좋겠는데, 그래요. 예. 너무 또 우물 안 속에 갇혀 있어요. 예. 근데 뭐 그게 뭐 우리나라 사람들만 그런 것도 아니고, 저는 다 그런 세상인 것 같아요. <laughs> 예. 하여간 참, 아유, 뭐 말하기가 먹먹하네요. 근데 이제 남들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가족일 수도 있고 우리의 친구일 수도 있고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 건데 그 종교 뭐 그런 걸로 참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정치적인 그런 것도 그거는 어느 정도 뭐 선거나 뭐 다른 걸로 대응이라고도 할 수 있죠. 이거 뭐 종교적으로 그렇게 가스라이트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연을 만나신 겁니다. 연을 잘 알아보시고 연에 따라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 드리겠습니다. 범사에 건강 잃지 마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